어젯밤 가수 박지현이 갑작스럽게 모든 계획을 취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 커뮤니티는 물의를 빚었다. 가장 큰 이유는 건장한 아버지가 맹장염으로 입원했기 때문이다. 이 소식을 접한 박지현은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곧바로 병원으로 달려갔다. 응급실 문 앞에 선 그는 긴장된 순간 의사들에게 아무리 비용이 들더라도 아버지를 살려주세요 라고 간청했다. 과거 가족들이 가슴 아픈 상실을 겪었던 슬픈 기억을 떠올리자 지현의 마음속 불안감은 더욱 커졌다. 그의 두 형제는 차례로 세상을 떠났고 그의 마음에는 지울 수 없는 아픔이 남았습니다. 그것은 그를 더욱 예민하게 만들고 더 이상 손실을 받아들일 수 없게 만듭니다. 다행히 적시의 의사의 개입으로 아버지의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안정됐다는 소식을 들은 박지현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현재 아버지의 건강은 점차 회복되고 있으며 마음속 걱정도 점차 누그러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가족의 문제가 아닌 애정과 지지에 대한 귀중한 교훈이기도 하다. 가족의 사랑은 지현이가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게 해주는 큰 힘이다. 그는 친인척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백만 명의 팬들로부터 많은 격려를 받았다. 사람들은 아버지의 건강을 위해 응원과 기도의 메시지를 남겨 지현에게 큰 힘이 됐다. 아울러 아버지를 보살펴주신 의료진과 의료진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그의 회복에 기여한 사람들은 그가 건강의 중요성을 더욱 분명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앞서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가족이 자신의 활동에 있어서 가장 큰 격려의 원천이라고 밝혔다. 그러므로 이 기간 동안의 스트레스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힘든 하루를 보낸 지현은 음악 복귀를 계획했다. 그는 가족과 함께한 소중한 십 일 동안 느꼈던 감정을 담아 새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다. 이번 앨범은 음악적인 산물일 뿐만 아니라 그가 팬들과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와 느낌을 담고 있다. 이 어려운 시간을 통해 박지현은 음악적으로나 인생적으로나 더욱 성숙해졌다. 그는 노래 실력은 물론 늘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효자이기도 하다. 그는 새 앨범을 통해 관객들에게 진솔하고 깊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은 현재 박지현의 신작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번 앨범이 모두에게 감동과 감동의 순간을 선사하길 바란다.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힘을 깨달았고 이후 아버지와 함께하는 매 순간을 더욱 감사하게 여기며 음악의 길을 이어갔다.